어, 어떤 할머니가 티비에서 하는 그 퀴즈 프로그램에 참석을 하셨어요. 퀴즈 프로그램에 나가셨는데 이제 그 사회자가 어, 주어진 단어를 설명을 하는 그런 그 스피드 퀴즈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 스피드 퀴즈 시간이 된 것입니다. 어, 사회자가 설명을 하는데요. 이제 그 할머니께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할머니, 영감님 계시잖아요. 영감님하고 할머니하고 오랜 세월 동안 함께 지금까지 살아오셨는데 하늘이 맺어준 그 부부관계, 이거를 말하는 어, 단어가 있어요. 이게 뭘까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유, 어떻게 하셨어요? 예, 천생연분. 그렇죠? 천생연분. 그러니까 어, 하늘이 맺어준 관계. 어, 할머니가 곰곰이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 영감하고 나하고 관계? 이렇게 천천히 생각하시다가 할머니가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왼수! <laughs> 아유, 사회자가 얼마나 당황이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사회자가 아유, 할머니 그게 아니고요. 하늘이 맺어준, 예? 하늘이 맺어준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관계인데요. 네 글자예요. 네 글자. 그랬더니 뭐라고 할머니가 얘기했습니까? 평생 왼수! <laughs> 예, 평생 왼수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렇습니다. 어, 형제가 주 안에서 형제 자매된 그 믿음의 공동체가 한 자리에 모여서 예배하고 한 자리에 모여서 있는 모습 자체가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서 항상 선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사용되면은요, 그 선하다, good이라고 하는 것은 와, 참 좋다, 단순하게 이 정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제 우리 수양의 장소 오시면서 혹시 아, 좋다 이렇게 하신 분들 있으세요? 방에 들어가셔가지고 오메 좋은 거 <laughs> 굉장히 좋죠. 여기 장소가 좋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요, 성경에서 it is good, 선하다라고 말할 때 그것은 하나님이 본래 의도하신 대로 됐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좋다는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이 본래 의도하신 대로 되었다. 관계에 있어서 말할 때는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 본래 맺어주려고 하셨던 그 관계 모양대로 그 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런 말이겠죠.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관계, 하늘이 맺어주신 관계, 사자성어로 다시 한번 묻습니다. 뭐죠?
예, 천생연분. <laughs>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천생연분으로 묶어주셨고 그 모양 그대로 있는 모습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아름답다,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아, 근본에 저희 교회가 이제 아, 전교인 수양회 함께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장소를 허락해 주시고 또 특별히 이렇게 근본에 많은 우리 성도님들께서 어, 수양회 신청을 해주시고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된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 자리에 함께 불러주시고 함께 모아주셨다라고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보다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목양교회 성도들을 천생연분으로 불러주셨고 그 인연 안에서, 그 부르심 안에서 저희가 함께 모여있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잊어버리면은요, 천생연분이 어느 순간 원수가 돼 있어요. <laughs> 한평생 수십 년을 해로하시고도 평생 왼수, 이렇게 영감님께 말씀하셨던 할, 할머니처럼, 그렇죠. 우리가 정말로 힘을 다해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오랜 기간을 공동체에서 섬기다가도 어느 순간 원수가 되어 있으면 얼마나 허망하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목양 공동체를 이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 가운데로 불러주셨다고 믿습니다. 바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아름다움이 우리 안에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제 마음속에 와닿는 구절이 연합하여 동거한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Dwell in unity. 연합한다라고 하는 말은 획일화하고 좀 다른 것입니다. 그렇죠. 서로 차이가 있고 서로 조금 다름에도 불구하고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 연합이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본성적으로 나와 좀 다른 것, 나와 좀 차이가 나는 것, 어, 배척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인 것 같습니다. 짐승들도 그렇다고 그래요. 짐승들이 모여있는 그런, 어, 그 무리 안에, 어, 조금 다른 개체가 하나가 태어나면, 예를 들어서 장애가 있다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태어나면 공동체 안에서 자꾸 밀어내는 것이 짐승들에게도 있는 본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unity라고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하나됨은 서로 다름에도 불구하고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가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이번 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저희 교단의 특별한 한 회의에 참석을 했습니다. 저희 교단의 어, 태평양 아시아 어, 목회자 연합, 이게 좀 긴데요. 영어로 하면 더 복잡해요. 뭐 Council, 어, 뭐죠? 저기 Council of Pacific and Asian 어, American Ministries. <laughs> 하여간 태평양 아시아 이렇게 모인 그 목사님들이었습니다. 가보니까 역사가 삼십사 년이나 됐더라고요. 꽤 오래된 그 교단 안에 council이고요. 한국 목사님들을 비롯해서 중국 목사님들, 대만 목사님들, 일본 목사님들, 또 인도 목사님들, 어, 타이, 타일랜드 목사님들, 뭐 이런 이제, 어, 아시아 지역의 목사님들이 다 같이 모여서 이제, 어, 회의를 했습니다. 어, 총회로 모였기 때문에 이제 좀 빡빡한 일정 속에서 회의도 하고 같이 교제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마음속에 두 가지가 이 지금도 남아있는 것이 있는데요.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본래 미국에서 태어난 타이 젊은 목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그 타일랜드. 어, 그 젊은 목사님이 헌신을 하고 고국인 타이로 돌아가서 이제 선교사 활동을 하겠다 이렇게 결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단에 신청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그 허락이 떨어지고 이제 곧 파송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모인 한 오십 명 이상 되는 각국의 목사님들이 그 타이 젊은 목사님을 가운데 두고 다 나와서 같이 기도를 해줬습니다. 다 기도를 해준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인도하시는 목사님이 각 언어 그룹별로 한 분씩 자기 나라 말로 이분을 위해서 기도해주라 이렇게 한 거예요. 각 언어 그룹별로. 한국말, 영어, 중국어, 또 오리지널 대만어가 있어요. 오리지널 대만어는 중국어가 좀 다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인도어, 그렇죠. 그리고 뭐, 어, 제가 뭐 빼먹었죠? 타이, 타이어, 인도, 이, 일본어까지 해가지고 각자 그룹별 목사님들이 그렇게 기도를 해주시는데요. 서로, 어, 다 알아들을 수는 없지만, 다 알아들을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시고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정말 놀라운 경험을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한 중국 목사님과 이제 대화를 하다가, 어, 그 목사님께 듣게 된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임 자체가 삼십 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중국 본토하고 대만하고 서로 양국 간의 관계가 지금보다도 훨씬 더 안 좋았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도 그럴 것이 북한하고 남한 생각하면 되시지 않습니까? 어, 중국은 공산국가고 그 대만은 자유대만 아닙니까? 그래서 이 모임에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목사님들과 대만 목사님들이 사실은 같은 만다린, 만다린 그, 그 중국어 본토어를 사용하긴 한데요. 다 같이 사용하긴 하는데 물론 그 대만의 다른 언어가 있지만 같은 언어 그룹으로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모이기만 하면 싸우셨다는 거예요. 이 모임에서.
너희들 체제가 옳으니 내 체제가 옳으니 너희 나라가 옳으니 내 나라가 옳으니 이게 싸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별 그룹으로 따로 소그룹을 모일 때 이 목사님들이 삼십 년 동안 따로 모이셨다는 거예요. 삼십 년 동안. 따로 모여서 회의를 하고 서로 밥 먹을 때 자꾸 슬금슬금 피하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목사님들의 마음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켜주셨대요. 그래서 우리가 한 언어를 쓰고 한 하나님을 섬김에도 불구하고 체제가 다르다고 해서 서로 미워하고 반목하고 이 아시아 태평양 목회자 모임에서마저 함께 한 자리에 앉지 못한다는 것이 말이 되는가 회개하기 시작했고 이분들이 함께 모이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모이기 시작한 게 채 이 년이 안 됐다. 이 년 전부터, 이 년 전부터, 어, 대만 목사님들과 이 중국 목사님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이제 회의를 하는 그런 일을 가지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가슴이 막 뜨거워졌어요. 어, 너무너무 가슴이 뜨거워지고 정말 하나님께서 서로 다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체제가 다르죠. 여전히 체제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로 묶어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수양의 전체 주제가 뭐죠? 예, 수양의 전체 주제는요. 감사합니다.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너무 너무 노골적인 것 같아요. 쉬는 시간이 많다고. <laughs> 주제가 그냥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laughs> 어, 맞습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몸과 마음이 좀 많이 쉬실 수 있기를 바라요. 어, 정말로 이 좋은 장소에서 또 좋은 방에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여러분들 아십니까? 우리에게 참된 쉼, 참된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가능하다고 하는 것이죠. 동시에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고 형제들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우리의 마음에 참된 쉼, 참된 평안이 있다는 것도 성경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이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말씀하는 시편 기자의 선포 속에 함께 감추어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번 수양회를 지나는 동안 우리 마음을 열고 함께 이런 좋은 회복의 자리, 쉼의 자리, 교제의 자리 나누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예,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수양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상황 가운데 왔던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한자리에 불러주신 것으로 믿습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시편 기자가 노래했던 것처럼 우리의 만남과 우리의 모임, 우리의 이 시간 시간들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선하고 아름다운 시간으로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정을 따라 진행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마음들과 또한 열린 마음들 주시기를 원하고, 그리하여서 주 안에서 참된 쉼과 회복과 평안과 아름다운 교제 나눌 수 있는 시간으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